안녕하세요. 퀘벡은 캐나다 다른 주와는 다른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서 처음 접한 분들은 아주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캐나다 다른 주는 미국 교육 시스템과 비슷한 면이 많은데요. 퀘벡은 참 특이한 주입니다. 좀 많이 튑니다. 불어를 쓴다고 교육 시스템도 프랑스와 비슷할 것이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전혀 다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이해가 쉽게 아이들 장난감을 이용해 봤는데요. 퀘벡에서 제일 큰 도시 몬트리올에 여러 개의 교육청이 지역마다 나뉘어져 있는데요. 제일 큰 교육청은 Commission scolaire de Montréal, 이 교육청입니다. 아이가 크면 어린이집에 가게 되는데 어린이집도 이제 사립과 공립, 사립에서도 정부의 도움을 받느냐 안 받느냐 등등 종류가 많습니다. 만 오 세가 되면 초등학교 안에 있는 유치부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부터 이제 만 육 세부터 만 육 세부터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까지 초등학교를 다니게 되고, 그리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합쳐서 일, 이, 삼, 사, 오 학년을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오 학년을 졸업하면 세젭이라는 퀘벡만의 특이한 교육 시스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대학 들어가기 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을 가, 다니고 싶다 하시면 일 학년, 이 학년, 이 년 과정을 거치고요. 대학을 안 다니고 싶다, 직업을 배우고 싶다 하면은 이 년에서 삼 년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대학 사 년, 대학원, 그리고 박사과정 이렇게 있습니다. 학교는 대부분 모든 나라와 비슷하게 공립과 사립이 있는데요. 공립학교 등록금은 저렴해서 부담이 아주 적고요. 어, 사립학교는 부모 취향에 따라 아이들을 보내기도 합니다. 퀘벡주는 다른 주보다 사립학교 등록금이 무척 싼데요. 그 정부 보조금이 있기 때문에 어, 사립학교를 많이 보내기도 합니다. 제가 아이 셋을 다 공립학교로 보내는데요. 어, 지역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 저희 아이 셋은 무난하게 잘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공립학교에서. 그리고 몬트리올 교육청에서는 불어를 배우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따로 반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어느 정도 불어에 익숙하다 싶으면 레귤러 반으로 다시 합칠 수 있습니다. 어릴수록 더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더 궁금하신 분들은 어, 댓글로 어, 질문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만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